김희재 ‘목포행 완행열차’ 무대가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지난 팔월 미스 앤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는 클린 버전 김희재 ‘목포행 완행열차’ 사랑의 콜센터 육십육 화 티비 조선 이십일만 팔백십이 방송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목포행 완행열차를 부르고 있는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남다른 가창력과 훈훈한 비주얼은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십이월 사일 기준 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러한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그는 많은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나날이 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김희재가 엠비씨 새 수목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 출연을 앞두고 음악과 예능을 넘어 연기 도전을 예고했다. 최근 김희재 오피셜 인스타그램에는 이천이십일 김희재 팬콘서트 별 그대 대구 공연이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과 요청에 힘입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일 엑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에 기존에 취소되었던 이천이십일 김희재 팬콘서트 별 그대 대구 공연을 예매하셨던 관객분들에 한하여 선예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라는 메시지가 게재됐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